Hi hi, 안녕하세요. 룽지언니 인사드립니다. 어, 오늘은 다름이 아니라 제가 아침마다 요즘 하고 있는 운동에 대해서 살짝 소개해드리려고 준비해봤어요. 어, 어플 보고 따라하는 정말 심플한 운동인데요. 이게 생각보다 아침에 활력을 깨우는 데 도움을 주더라고요.
오른쪽 다리만 뒤로 한번 쭉 밀어볼게요.
음, 이게 지금 제가 하고 있는
종아리가 늘어나는 느낌 받으시면 됩니다. 가져오시고 왼쪽 다리를 뒤로 한번 쭉 밀어볼게요. 네, 가져오시고요.
네, 지금 요게 제가 하고 있는 미라클모닝, 인생을 바꾸는 요가라는 운동인데요. 어, 사실 헬스장 가기도 조금 부담스럽고, 음, 아침에 운동을 한다는 게 저한테는 되게 좀 심각한, 엄청 크게 마음을 먹어야 하는 그런 운동이거든요. 근데 제가 아무리 그렇게 마음을 먹었다고 한들 헬스장에 가는 게 쉽지 않아요. 일단 집 밖으로 나서는 것 자체가 쉽지 않아서 집에서 홈트레이닝 위주로 운동을 하고 있는데, 홈트레이닝도 약간 유튜브 보고 따라하는 정도지 뭔가 본격적으로 저에게 큰 변화를 주기는 힘들더라고요. 그래서 선택하게 된 게 미라클 모닝 요가였는데요. 어, 요거 같은 경우에는 일단 제가 영상을 보면서 하나하나 따라할 수 있고, 이게 길어봤자 십오 분 정도밖에 안 되거든요. 그런 단막단막으로 되어 있어서 아침에 일어나서 강의 하나 듣고 따라하고 일상을 시작하기에 정말 좋은 강의예요. 어, 사실 미라클 모닝이라고 해서 막 아침 여덟 시에 막 일어나서 그렇게 해야 되는 건 아니고요. 저는 보통 오전 열한 시쯤 이렇게 시작을 하는 것 같아요. 그날따라 이제 몸이 너무 찌뿌듯해서 빨리 퇴근을 했다. 그때도 이제 동영상 강의다 보니까 제가 시간이 맞을 때 운동을 하면 돼요. 그게 정말 메리트 있더라고요. 어, 무엇보다 이거 한다고 뭔가 많이 바뀔까라고 생각을 했었는데, 어, 저는 생각보다 많이 바뀐 것 같아요. 일단 몸의 유연도가 달라지는 것 같고요. 일단 이것도 운동이다 보니까 하고 나면 되게 지쳐요. 막 헉헉거리게 되고 뭔가 온몸이 약간 찌뿌듯하는 게 활짝 펴지는 느낌? 어, 이게 지속적으로 하면 할수록 몸의 변화가 많이 느껴지기 때문에 아예 아무것도 안 하는 것보다는 요거를 통해서 운동을 하는 게 저는 훨씬 큰 도움을 받고 있다고 생각을 해요. 무엇보다 동작을 디테일하게 설명을 해줘서 혼자 하더라도 강의 들으면서 따라할 수 있는 점이 좋았고요. 헬스장을 가거나 요가 학원을 다니거나 집 밖으로 나가는 거를 부담스러워하는 저 같은 집순이들에게는 정말 좋은 강의가 아닐까 싶어요. 어, 아무튼 저는 요 미라클 모닝 강의 들으면서, 어, 아침이고 밤이고 이제 제가 내킬 때, 제가 운동을 원할 때 수강하면서 해주고 있는데요. 어, 확실히 꾸준히 관리하기에는 음, 저는, 저한테는 이렇게 집에서 강의 들으면서 요가하는 게 잘 맞는 것 같아요.
네. 자, 등을 동그랗게 말아서 아치를 만드는 것이 네, 고양이 자세입니다. 이 동작을 발과 함께 해볼 거예요. 허리를 내릴 때 발가락 끝을 꺾겠습니다. 등을 동그랗게 말 때 발등을 내려둘게요. 정강이에서 발등이 일직선상에 놓이게끔 발등과 이 무릎 아래 정강이를 눌러주세요. 그리고 꼬리뼈를 안으로 말아서 어, 유근이 있는 요추 특히 의식하시면서 갈 겁니다. 자, 등 평평하게 만들고 소 자세부터 들어가겠습니다. 발가락 끝을 꺾고 허리를 내리고 가슴, 머리를 들어 올리세요. 자, 고양이 자세는 머리부터 말아서 아치를 만들고 발등을 내려줍니다. 발가락 끝을 꺾고 허리, 등, 얼굴 순서대로 들어 올리고, 자, 발 놔두시고요. 머리 숙이고 등 들어 올리고 꼬리뼈 말고 이제 발등 눌러서